자, 안녕하세요. 맥스엠 평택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쏘렌토 MQ4 제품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전에 저희 맥스엠 평택으로 연락을 주셔서 전화 상담을 이제 하시고 나서 탁송지를 이제 저희 샵으로 정한 다음에요. 오늘 탁송으로 도착을 해서 저희가 신차 검수를 진행을 했고, 뭐 아무 이상이 없다는 이제 결론이 내려져서 차주한테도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작업은 빌트인 캠도 들어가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작업은 많진 않아요. 기본적인 뭐 썬팅, 그 다음에 뭐 PPF 2종, 그리고 유리막 코팅, 이게 세 가지 작업이 진행되고요. 썬팅은 후퍼옵틱 KBR 전면 35%, 층 1열 15%, 2열하고 후면 5%로 진행이 될 거고요. 작업은 이제 오늘부터 들어가서 이제 내일 이제 차를 이제 저희가 인도해 주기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은 이제 지금부터 들어갈 거고요. 작업 과정에서 또 영상을 중간중간에 또 남길 거니까요. 한번 천천히 또 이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쏘렌토 MQ4 썬팅 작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이제 측면 조수석 1열 이제 썬팅을 하기 위해서 도어 트림을 탈거를 했고, 그 다음에 도어 트림에 이물질이 뭐 오염물질이 묻지 않게끔 이제 커버링을 쳐놨습니다. 그 눈썹 몰딩도 당연히 떼었고요. 이 차 또한 여기 shaving line에 맞춰서 유리와 필름이 일체감 있게 shaving을 딱 처리해서 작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썬팅 농도는 저희가 이제 임의적으로 정하는 건 아니고요. 차주하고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정하는 거고, 이제 차주가 1열을 이제 15%로 정하신 게, 운전할 때, 야간에 운전할 때 사이드 미러가 이제 보여지는 게 약간 부담스럽다고 하셔서 아직 이제 운전이 좀 미숙하신가 봐요. 그래서 이제 1열은 조금 옅은 걸로 이제 15%로 작업이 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둘러보신 결과 이제 작업은 다 깨끗하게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PPF 2종 이제 시공을 작업을 진행할게요. 자, 쏘렌토 MQ4 썬팅 작업과 PPF 2종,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시공이 모두 다 완료가 되었고요. 바깥으로 빼서 뭐 썬팅 시공에 뭐 문제가 있는지, 그 다음에 차 상태와 색깔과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이제 바깥으로 이제 뺐고요. 참고적으로 요 KBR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1열과 2열이 이제 2열은 반사기가 그래도 좀 나오고 반반사기가 1열은 상대적으로 안 나오는데, 요 KBR 제품 같은 경우는 15%와 5% 간에 그 반사톤이 좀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색 지는 걸 싫어하시면은 그냥 한 농도로 같이 움직이시는 게 저 추천드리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전면에서 살짝 반사기가 나오죠. 그 차체는 지금 유리막 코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광도가 쫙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딱 비치고 있고요. 그리고 광도와 썬팅 된 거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개인적으로 5%로 진행하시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야간에 이제 사이드 미러가 안 보일까봐 이제 걱정스러워서 15%로 선택하시고, 감수 저 이제 이색 지는 거 앞문짝하고 뒷문짝이 이제 틀려 보이는 거는 그냥 자기가 감수하기로 했습니다. 차주님이. 자, 바깥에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봤고요. 다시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실내에서는 또 어떤 느낌인가 보실 수 있는 기회를 좀 주고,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 이 형광, 이 LED 불빛을 받으면은 더 광도가 더 살아나요. 그래서 아마 광도 면에서는 실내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전면은 35%고요. 자, 측면에서 봤을 때 광도 확실히 틀리죠. 바깥에서 봤을 때랑. 자, 1열 15%, 2열, 3열, 후면은 이제 KBR 5%로 되어 있다는 거. 자, 이 각도에 따라서 확실히 광빨이 좀 틀리죠. 좀 아쉽게도 제가 이제 급하게 좀 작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 유리막 코팅 하는 거랑 PPF 뭐 2종이지만은 시공하는 영상을 제가 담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보여드리면 엣지, 그 다음에 컵, 여기 보이시죠? 필름. 그래서 문짝 4개가 다 시공이 다 완료가 된 상태고요.
다음 뭐 영상에서는 제가 제대로 한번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이게 일하다 보면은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서 그냥 지나치게 되네요. 자, 쏘렌토 MQ4 가솔린 차량, 예, 검정색 검둥이 차량인데, 썬팅은 신차 탁송으로 와서 신차 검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사전에 전화로 이제 상담을 이제 진행했던 작업 내용으로 후퍼옵틱 KBR 전면 35%, 1열 15%, 2열 후면 KBR 5%로 진행이 되었고요. PPF 도어컵 엣지 2종을 이제 시공했고요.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듯 신차를 구매를 이제 하실 분들이나 하시려고 마음 먹었거나 이제 좀 있으면 차가 나오시는 분들, 뭐 만약에 맥스엠 평택에다가 작업을 맡기시고 싶다고 하시면 밑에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받아 보시고요. 만약에 상담을 받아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셔서 이제 신차 검수까지 같이 진행을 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밑에 나가는 탁송지 주소를 영업사한테 알려주시면 탁송이 저희 매장으로 와요. 그래서 제가 신차 검수를 꼼꼼하게 진행을 한 다음에 이제 상담했던 내용 그대로 이제 작업을 이제 진행시키고요. 저희가 작업하는 거는 뭐 썬팅, 그 다음에 뭐 유리막 코팅, PPF, 그 다음에 가죽 시트 코팅, 언더 코팅, 기타 등등 많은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저희가 장착 시공하는 제품 중에서 지금같이 이제 이런 쏘렌토 같이 이제 SUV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 뭐 스타리아, 렉스턴, 칸, 뭐 이런 픽업 트럭을 타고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제 노지 차박 캠핑이나 낚시 여행 뭐 이런 거를 다니실 때 전기를 마음껏 쓰실 수 있게끔 GSP 올인원 배터리까지 이제 판매 장착까지 하고 있고요. 그 GSP 올인원 배터리를 장착하시는 분들 한해서는 저희가 진액 페달 블랙박스까지 무료로, 무상으로 장착 서비스까지 해드리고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챙겨 가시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쏘렌토 MQ4 검둥이 차량 작업은 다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시공으로 찾아뵙겠습니다.